팬들이 손태진의 현역가왕2 출연에 기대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 손태진. 그의 이름이 나오면 팬들의 심장이 뛴다. 특히 현역가왕2를 앞두고 팬들의 관심과 기대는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다. 그렇다면 왜 팬들은 손태진의 출연 여부에 이토록 열광하고 있을까? 여기에는 몇 가지 분명한 이유와 배경이 있다. 손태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혜성처럼 등장했다. 그의 등장 순간은 단순한 경연 우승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상징하는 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 듣는 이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고 마음속 숨어있던 감정을 깨워준다. 음 하나, 멜로디 하나에서 느껴지는 그의 감성은 가히 독보적이라 말할 수 있다. 마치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추억을 꺼내보는 듯한 그 울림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그들의 인생 속 한 페이지를 장식한다. 팬들에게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선구자이다. 그는 노래 하나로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노래는 한계를 초월하여 음악 이상의 무언가를 전한다. 그가 가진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는 팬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삶의 위로와 새로운 에너지를 선사한다. 따라서 현역가왕2 심사위원으로 손태진이 출연할 것이라는 가능성은 단순한 소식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존재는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수준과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결정적인 열쇠다. 그가 심사위원으로 자리한다면 참가자들은 단순히 평가를 받는 것을 넘어 그의 음악적 경험과 감성을 통해 진정한 영감을 얻을 것이다. 그의 조언 한마디, 그의 반응 하나가 참가자들에게는 도전 정신을 북돋아 줄 것이며 무대 위에서 자신을 한층 더 성장시킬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손태진의 참여는 팬들에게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와 그 무대의 가치 자체를 새롭게 재정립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게 한다. 팬들의 이러한 열광은 단순한 우상화가 아닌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트로트계에 가져올 긍정적 변화와 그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12월 19일 Mr. 트롯 3과 현역가왕2의 대결은 피할 수 없다. Mr. 트롯 3은 이미 화려한 마스터 군단을 자랑하며 막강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다.
반면 현역가왕2 측에서는 손태진의 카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는 팬들도 명확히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손태진의 참여는 단순한 출연 그 이상이다. 그의 존재는 시청률과 프로그램의 흥행을 책임질 핵심 요소라는 것이다. 손태진은 현재 MBC FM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진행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더불어 지역 축제와 다양한 방송 스케줄이 그의 일정을 가득 채우고 있다. 그러나 팬들은 그의 현역가왕2 출연이 반드시 성사되길 바란다. 심지어 유동적으로라도 출연만 해준다면 좋겠다는 목소리가 이어진다. 이러한 열망은 손태진이 팬들에게 얼마나 큰 존재인지 보여주는 단면이다. 최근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출연자만큼 심사위원의 비중도 커졌다. 이는 프로그램의 질과 신뢰도를 높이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다. 손태진은 현역가왕 시즌 1에서 이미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팬들과 참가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다. 팬들은 손태진이 이번 시즌에도 그의 통찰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공정한 평가를 내리길 기대하고 있다. 팬들의 손태진을 향한 기대는 단순한 팬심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음악과 인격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한다. 이러한 점에서 팬들은 손태진이 현역가왕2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의 음악적 가치를 널리 알리길 바란다. 손태진은 단순히 인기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계의 변화를 이끄는 상징적 존재다. 팬들이 그의 현역가왕2 출연을 간절히 원하는 이유는 그의 존재가 프로그램의 성공과 직결된다는 믿음에서다. 팬들의 이러한 논리는 단순히 감정적 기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손태진이 가진 영향력과 그가 프로그램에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다. 현역가왕2가 손태진 카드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손태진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프로그램의 색깔과 분위기가 달라질 것이라는 점이다. 팬들의 기대는 단순한 바람을 넘어 트로트계와 프로그램의 발전을 위한 진심 어린 응원으로 이어지고 있다. 손태진이 현역가왕2를 통해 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쓸지 그가 만들어낼 감동의 무대를 기대하며 팬들의 간절한 염원이 현실로 이루어지길 바란다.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손태진이 현역가왕2 심사위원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제기되자 팬들과 언론 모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손태진의 독보적인 음악적 역량과 감성이 프로그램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팬들은 손태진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뜨거운 기대감을 드러냈다. 한 팬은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상징적인 인물이다. 그의 경험과 통찰력이 심사위원으로서 참가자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또 다른 팬은 그가 심사위원으로 출연한다면 현역가왕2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의 본질을 재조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라며 그의 출연 필요성을 강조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팬들이 손태진의 심사위원 참여를 강력히 희망하는 글들이 연이어 올라왔다. 손태진이 가진 음악적 깊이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다. 참가자들이 그의 평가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길 바란다라는 반응과 함께 그가 심사위원 자리에 앉는 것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상승할 것이라는 의견도 이어졌다. 언론 또한 손태진의 현역가왕2 출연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한 음악평론가는 손태진은 단순히 인기 가수가 아니라 깊이 있는 음악적 철학과 감성을 가진 아티스트다. 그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한다면 프로그램의 질적 상승은 물론 시청자들에게도 높은 몰입감을 선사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또한 일부 언론은 그의 경연 프로그램 경험과 우승자로서의 상징성이 현역가왕2와 완벽히 맞아떨어진다고 평가했다. 손태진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정점을 찍은 인물이다. 현역가왕2가 추구하는 목표와 그의 이미지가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기대감을 줄 수 있다고 언급했다. 손태진의 출연이 성사된다면 그의 팬덤과 프로그램 사이의 강력한 시너지 효과도 예상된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시청자로 머물지 않고 적극적인 지지와 홍보로 프로그램의 흥행을 돕는 주요 동력이 될 것이다. 이는 Mr. 트롯 3과의 시청률 경쟁에서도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과 언론 모두 손태진의 현역가왕2 출연에 대한 긍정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역량, 진정성, 그리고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감은 단순히 프로그램에 기여하는 것을 넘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가능성을 보여준다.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현역가왕2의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